급해서요. 네. 자, 이거 보세요. 네. 아주 귀엽죠? 네. 연민동정님께서 주신 겁니다. 저번에 코드, 저번에 코드 드려서 네, 그림을 지금 몇 개 그려주고 계세요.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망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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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작했네? 어, 돌아왔습니다. 네. 어, 안녕 백룡이. 자, 왔습니다. 어, 뭐야, 시작한겨? 어, 벌써 시작했네? 바로 갈게요. 아, 아. 못 봤지 여러분? 네, 금방 하겠습니다. 자, 어, 어, 이게 아니지. 어, 이, 이게 아니지. 어, 어, 네. 뭐, 뭐 해야 되지? 자, 아직은 일 대 일이네요. 나이스. <laughs> 또 얘기했어. 아, 그래도 제가 활약을 좀 했나요? 오, 렉 걸려. 어. 아, 렉 걸려요? 렉이 얼마나 걸려요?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또 낚인 거야, 지금? 제가 짱짱하죠. 짱짱하죠. 아, 아깝다. 거의 잡았는데 아깝죠. 아, 저 그거였구나. 힐, 힐 준, 아. <laughs>
아, 영웅.
<laughs> 진짜 큰일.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어, 근데 확실히 제가 세긴 세네요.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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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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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나 뭐 배웠어, 근데? 아. 일단 물 마시고요. 네. <laughs> 잠깐만, 진짜 있는 거야? 아니면 그냥 뻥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거 안 돼요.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저것들을 모으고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
지금 이제 깨고 있죠? 뭐야? 나이스. <laughs> 잠깐만. 오케이! <laughs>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네 실력이?
달라붙습니다. 아, 너무 무리했네요. <laughs> 이놈의 게임을 할 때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해리포터. <laughs> 해리포터님 쭈쭈바 감사드려요. 찡긋! 네, 쭈쭈바 네 감사드려요. 네, 감사드려요. 찡긋! 대박. 네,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려요. 쭈쭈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좀 하고 있나요? 지금 저희가 유리하죠, 많이. 어이, 큰일 났다. 아직 괜찮아요. 우물 아까 마셨나요, 저? 마셨네.
씨앗이 뿌리를 내렸다. 곧 자라날 것이다.
일단 피하고. 어, 저 용병 캠프 오네. <laughs> 진짜. 아, 사료 너무 짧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약간 정신 하나도 없죠? 궁문에.
영웅들,
네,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찡긋. 금방 할게요. 네, 해리포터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좋아요. 겐지는 저한테 안 되죠. 어? 때리고요.
적이 시리었다.
때렸고요. 때렸고요.
노년킬.
수집할게요 이제. 좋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근데 이거 뭐야? <laughs> 욕한다. 뭐야 이거? 뭐요? 뭐예요? 이 맵을 안 해봐서 몰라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감사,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너무 많이 적어가지고 감사드려요. 네. 지금 완전 유리한 편이긴 한데요. 네. 자, 아군은 거의 안 죽고 이제 상대편은 다 죽었죠. 아, 사거리가 너무 짧네. 자, 이제는 이거 성벽을 뽀개보겠습니다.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뭐야 이거? 여기 가야 돼?
준비는 됐느냐?
아, 아깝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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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뭐, 이 자식아. 야, 확 밀어버리네. 제가 진짜 빠르죠.
특성을 선택.
때리고요. 자, 이제 궁이죠.
영웅들이여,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느냐?
피하고. 근데 지금 제가 만화가 <laughs> 때리고요, 때리고요, 때리고요.
인정해라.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시공 좋아! 지금 내가 <laughs> 딸리네요. 근데
학살의 시작!
저는 보호막 있죠. 예, 저희가 먹으면 되는 거고. 난 몇이야 근데? 어떻게 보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보는 게 있는데?
잘했다. 내
아, 통계를 봐야지. 오, 제가 지금 받은 피가 제일 많네요. 집 한번 갔다 갈게요. 오, 제가 세 명 잡았네. 잘한 엠브이피 각인데요? 아, 지금 그냥 빠른 대전입니다. 만 명 감사합니다. 너무 재미, 대충 해서 죄송해요 지금. 방정하고 이불 킥각. 잠깐만, 킥! <laughs> 잠깐만. 아니죠? 올인 거 아니죠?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지금 지원 가야겠네요.
자, 곧 있으면 초 돌아오죠. 나이스, 하나 잡고요. <laughs> 잠깐 또 얘기했어. 피합시다. 유인책!
안타깝구나. 내 아름다운 공포가 쓰러지다니.
컨트롤 좀 합, 합디다?
언제
오, 좋아요, 좋아요. 지금 한 명 인터넷 때문에 이제 못 왔다가 돌아왔네요.
특성을 선택.
특성 뭐 배우지? 삼연격. 이게 좋아요. 세 번 때리는 거. 이, 이게 엄청 세거든요. 또 했어요? 이거 빠른 대전인데 빨리 이겨보겠습니다. 아주 쉽거든요. 지금 상대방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지금.
요새를 파괴했다.
오, 그냥 쭉쭉 밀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봤어요 여러분?
날카로운 가시를 가져오는구나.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자, 한 번만 멈추면 죽거든요.
기대가 되는.
이렇게. 일단은 넘어갑시다. 와, 지금 완전 개쎄 됐는데 이거 잘해야 돼요 저기서.
그런 나약한 씨앗을 모아 괴식물
아, 아깝다. 지금 두 명 죽고 지금 지금 이길 수 있어요. 체력 낮으니까.
아무것도 느끼지 못.
지금 완전 유리하거든요. 지금 제가 맞는 피가 진짜 많아요. 상대편 아서스도 많고. 지금 일단 유리해졌어요. 이 대 삼. <laughs> 솔플한가 죄송합니다. 지금 요거까지 먹고 하면 이게 도대체 뭐야 근데 이게? 이게 먹으면 뭐가 좋아요? 저거 꽃 먹으면 좋아요? 아, 제가 너무 돌진해서, 예, 죄송해요. 항. 아, 이게 뭐가 있구만. 이게 뭐, 뭐가 있나봐요. 이게 먹으면 뭐 이거 뭐 수집을 하나봐요. 그러면 뭐가 나오나봐요. 네. 일단 가서 저희가 지금 확실하게 유리하거든요. 레벨이 <laughs> 망했다. 수치가 <laughs> 네. 와, 저렇게 자폭하는구나. 자, 밀어요, 밀어요. 저분 왜 저래? 렉 걸렸어? 야, 아주 좋아요.
적의 요새가 무너졌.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 특성을 선택해.
아, 이거 죽었다.
마지나 했다니.
공속 증가. 이게 일반 이게 좋아요.
시간이 해야 할 일을 하거라.
거인의 학살자 하면은 세 번 때리기 때문에 쫙 다는데 지금 좀 불리하거든요. 지금 조금 이제 기세가 난리 났어요. 지금 너무 무리해가지고. 얘, 얘 뭐야 이거? 설마 이러다 죽는겨? 와, 그 진짜 기정 완전 개꿀인데. 안 되겠네. 불쌍해요? 잠깐만, 나 그랬어요? 야, 몇 번이야? 와, 이야, 야, 이거 마지막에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괜히 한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지금 잘하면 엠브이피 각이에요. 잘하면. 가봅시다. 레벨 <laughs> 일단 해봅시다. 곧 있으면 이거 퀘스트 깨. <laughs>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준비해라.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걸음으로써
아주 좋아요. 피해주고. 아주 좋아요.
흙으로 돌아가.
자,
이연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잘하고 있죠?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뭐예요 이건?
어서 가져오라.
날파리들이 있네. 오, 좋아요. 그냥 쉽게 이기는데요? 이거 점령하는 거 도와줍시다. 이게 아르타니스가 몸빵인데요. 잘만 성장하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쭉쭉 밉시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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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기서 제가 한 번만 끌리면 돼요. 한 번만 끌면 돼요. 한 번만. 이렇게 나이스 하게. <laughs> 잠깐만, 또 나이스 했어.
그런 나의 뒷모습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나아.
아, 잠깐만. <laughs> 마지막 감사드리고. 진짜.
학살의 시작.
싹 다 밀고요. 자, 일단 철거반부터 할게요. 굳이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 요렇게 한 명씩. 아, 못 끊었다.
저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이면킬, 사면킬.
오케이. 야, 좀 난리 났죠 지금.
씨앗이 좋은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네.
이제
흙으로 돌아가.
잡고요. 얘 밀면 끝나네요. 제가 워낙 세가지고 이런 거에서
인정해.
거의 그냥 거의 암살자급이죠.
삶이 위대한.
끝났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clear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제가 킬수가 제일 높네요. 십 킬이네요.
이 연회가 재미있었길 바란다.
어시드 십이고. 엠브이피 과연 저일까요? 내가 아니네. <laughs>
최고의 플레이어.
네, 쓰랄님 축하드립니다. 네. 난줄 팀교전 받은 피해 오만 오천에서 이렇게 해서 제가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시, 시공에 빠진 날까지 했는데요. 아우, 여러분들 이건 별로 재미없었나요? 네, 죄송합니다. 와, 이거 뭐냐? 용의 산마루 몰락 특급 상자 뭐 별게 다 있네요. 음, 몰라요. 그냥 가만히 해봤어요. 어때요? 좀 잘했나?